유감스럽게도 여야의 충분한 협의와 합의가 없이 민주당 주도로 방송 3법이 통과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. 민주당 일방적으로 통과시킨 이 방송 3법이 사실상 이것은 민노총에다가 중요한 방송사 경영권을 다 넘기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국민 여러분께 정말 방송 3법에 대해서 관심 좀 가져주십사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진숙 축출법이라고 부르는 것이 그것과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진숙 그렇게 대단치 않다. 저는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? 대단히 큰 방해꾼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만약에 물러났다면, 민주당 의원들의 사퇴 요구에 따라서 물러났다면 저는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 저는 없었으리라고 봅니다.